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축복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우리를 인도케 하신 하나님께 참 감사를 드립니다. 영적인 최고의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시고 그리스도 복음의 언약을 붙잡는 귀한 시간 되도록 주님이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비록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를 통해서 세계복음화 이루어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응답의 걸음들을 걸어가는 믿음의 여정되게 하옵시고 언약의 여정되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인도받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현장에 성취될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 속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바뀌어지게 하옵시고 하나님 이 언약을 따라서 걸어가는 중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최고의 응답의 시간 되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 우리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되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청하건대 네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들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가진 자라는 어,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세계대 수련회가 어, 시작되어집니다. 어, 지난번 새청수 마치고 난 다음에 어, 찬양, 찬양 인도하는 김영길 목사님이 찬양 인도하면서 간증을 이렇게 쭉 하시더라고요. 아마 이제 호주에서 렘넌트 한 명이 온 것 같은데 뭐 새청수를 오려고 온 건 아닌 것 같고 아마 한국에 뭐 방학이라서 뭐 여러 가지 일정 따라서 왔다가 아마 기회가 돼서 새청수를 참여하게 된 것 같아요. 새청수를 참여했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를 주셨는지 어, 일 차 수련회 일 차 마치고 난 다음에 이 차를 또 등록을 했대요. 너무 은혜가 커서. 그래서 일, 이 차 어, 월요일부터 해서 거의 뭐 금요일까지 일, 이 차 새청수 수련을 다 마치면서 이 렘넌트가 한 말입니다. 인생 최고의 응답과 축복의 자리에 내가 있었던 것 같다. 오려고 온 거 아닌데 여기 와가지고 너무 큰 은혜를 받고 돌아간다. 어, 이렇게 이제 간증하고 어, 간증을 했다는 얘기를 예, 우리 찬양 인도하면서 멘트하는데 어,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 그래, 우리 렘넌트에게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간이 이번 겨울에 훈련이 될 수도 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얼마든지 그 응답과 축복을 누릴 수 있다. 그래서 이번에 참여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인생을 두고 미래를 두고 평생을 두고 가장 중요한 응답과 축복을 확인하고 누릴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시, 기도하시면서 인도받았으면 좋겠고, 다음 주는 우리 또 세계 어린이 수련회가 진행되어집니다. 그래서 겨울에 진행되어지는 새청수 세계대 수련회, 세계 어린이 수련회, 어, 이게 진행되어지는데 우리 렘넌트 인생에 어떤 응답과 축복을 줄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메시지를 통해서 듣고 있지만은 렘넌트는 한 번만 각인되면 돼요. 어릴 때 각인된 거 평생 가게 됩니다. 한 번 응답받고 한 번 체험하는데 그게 미래를 좌우하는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세계대 수련회가 그 응답을 누릴 수 있는 기회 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어, 다섯 명의 저주를 끊어야 된다 그러는데 다섯 명은 못 가고 네 명 갑니다. 렘넌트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최고의 응답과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시간표 되기를 어, 살아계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가진 자, 이렇게 어, 제목을 주셨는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붙잡았어요. 성취될 언약을 붙잡은 자. 어, 여러분들이 진짜로 성취될 언약을 붙잡는다면 그 어떤 문제와도 상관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에 십일 절에 십일 절은 요셉이 세계복음화에 성취될 꿈을, 성취될 언약을 붙잡은 겁니다. 그걸 절대 망대를 가졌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로 하나님 주시는 성취될 언약이 있습니까? 하나님 주시는 절대 망대를 가졌습니까? 그러면 달라지는 거예요. 뭐가 달라지냐? 서론에 다섯 가지 달라진다 그랬어요. 사건 보는 눈이 달라진다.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많은 우리 렘넌트들이 어, 방황을 하고 아니면 여러 가지 어떤 흔들리기도 하고 하는데 가정 문제 때문에 흔들리는, 가정 문제 때문에 어려워하는, 어려워하는 렘넌트들 진짜 많아요. 근데 어, 요셉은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게 슬픔이 각인된 게 아니고요, 오히려 언약이 각인되어지는 축복을 누렸어요. 다시 말하면 성취될 언약이 있으니까 상관없는 겁니다. 절대 망대를 가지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형들에게 죽을 위기를 당했어요. 쉽게 말하면 형들한테 왕따 당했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열한 명의 형제가 자기를 죽이려고 덤벼든다 그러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여러분들의 가정에, 제가 뭐 이런 가정들도 이제 가끔 보는데 가족들이 있는데 여러 가지 상황 속에 형제들하고 단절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한 번씩 들어요. 그 심방 가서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면 사회 간다고 얘기하면 형제들하고 안 만납니다, 부모님들하고 안 만납니다 이런 얘기를 한 번씩 들어요. 그러면 야, 얼마나 외롭겠냐, 얼마나 힘들겠냐. 세상에 의지할 사람은 가족밖에 없고 형제밖에 없는데 그 형제하고 의를 단절했다? 부모하고 단절했다? 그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겠습니까? 근데 형제하고 단절한 게 아니고요, 형제가 자기를 죽이려고 했다니까요. 근데 그게 요셉에게는 어마어마한 상처가 될 건데 그게 상처가 된 게 아니고 씨브이디피, 씨브이디아이피 하나님의 꿈이 각인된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진짜로 우리가 성취될 언약, 절대 망대를 가졌으면 어머니가 돌아가셔도 괜찮고 형제들이 미워해도 괜찮고 어떤 상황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사건 눈, 보는 눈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 한번 질문해 봐야겠죠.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 속에 있습니까? 어떤 분들은 어려, 어렵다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힘들다 하는 분도 계실 건데 그걸 어떻게 보냔 말이에요. 진짜로 그게 어렵습니까? 아니면 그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응답과 축복을 확인하고 누리고 있습니까? 거의 대부분 어떻게 깨닫냐, 깨닫냐니까요. 그 상황에는 잘 못 깨달아요. 거의 대부분 성도들이 어려우면 어렵다고 그 상황에 빠지더라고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지나고 나서 깨닫는 성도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요, 진짜로 하나님의 언약이 분명하면, 절대 망대를 가지고 있으면 보는 눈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축복을 가지고 인도받으셔야 돼요. 우리가 진짜로 절대 망대를 가지고 있으면, 성취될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 두 번째로는 뭐가 달라집니까? 현실 보는 눈이 달라지는 겁니다. 노예로 갔습니다. 노예로 간 게 아닙니다. 감옥에 갔습니다. 감옥에 간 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처한 상황이 어떤 문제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도 얼마든지 역사할 수 있습니다. 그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운명이 달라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히 성취될 언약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가는 걸음을 통해서 세계복음화 응답의 문들을 열어가시는 거예요. 미래 걱정하지 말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렘넌트들, 나는 뭐 어떻게 하지? 나는 어떻게 인도받지?
우리 소명이가 내일 파주를 가는데요. 어제도 저녁에 이제 저희 가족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어, 주일날 메시지 붙잡은 거 기도 제목하고 같이 포럼하면서 기도했어요. 기도하는데 일단 걱정이 되는가 봐. 어, 새로운 이제 현장에 가서 인도 받아야 되니까. 근데 분명한 거는 제가 그랬어요. 소명아, 네가 지금처럼 하면 된다. 지금처럼. 네가 아르바이트 가가지고 아르바이트 하면서 성실하게 했던 것처럼 그냥 그렇게 하면 된다. 잘하려고 할 필요도 없다. 그리고 언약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하나님 주시는 힘 가지고 내가 있는 현장에 어떻게 인도받을 건가, 그것 가지고 기도해라. 결과는 하나님 앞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요, 진짜로 하나님 주시는 언약이 분명하면 어떤 현장에서 상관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미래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저와 여러분 앞으로 가야 될 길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렘넌트의 미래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비밀을 가지고 있으면 네 번째로 뭐가 바뀌냐? 신분이 바뀌는 거예요. 신분이 달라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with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 속에 함께 하시는 oneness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 정도가 아니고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이게 저와 여러분의 삶의 시스템이 딱 되어지면 그야말로 승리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섯 번째로는요, 권세가 바뀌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권세가 주어졌기 때문에 가면 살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우리 성도들과 우리 모든 렘넌트들은 어떤 현장에 가도 살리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해하고 수용하고 초월하고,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 쳐다보면서 야, 하나님 살아계시, 하나님 살아계시고 복음 가진 사람은 다르구나 할 만큼 저와 여러분들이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현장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요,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몸부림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주시는 언약이 내게 있냐, 그거부터 확인하셔야 돼요. 정말로 내가 절대 망대를 내가 가지고 있냐? 그러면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성취될 언약이 있으면 그 언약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겁니까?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복음은 완전한 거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 승리하는 응답과 축복 누릴 거 아닙니까? 어제 청년 한 명이 와가지고 예배 탁 드리는데 제가 이래 탁 보니까요, 한쪽에서 눈물을 계속 흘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느끼, 느끼기에 아, 여러 가지 힘든갑다, 어려운갑다. 왜 그러냐니까 현실의 상황에 직장에 가보면 여러 가지 문제 어려, 어려우니까. 근데 진짜로 우리가 복음 안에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성실의 언약이 있으면 전부 다 과정 아닙니까? 그래서 오히려 현실에 있는 문제, 여러 가지 갈등, 그거를 해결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뛰어넘을 만큼 복음의 능력 가운데 딱 붙들리도록, 절대 망대를 내가 소유하고 인도받도록 우리 렘넌트들과 성도들이 인도받으셔야 돼요. 그러면 본론에 뭐라고 말씀하냐니까 모든 것이 응답으로 바뀐다 그랬어요. 노예로 갔습니다. 노예로 갔는데 노예로 간 게 아니고 애굽으로 가는 지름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선교지로 가는 지름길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어, 우리는 이런 어려움들이 안 왔으면 좋겠다 싶은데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 오늘, 미래를 다 아세요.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완벽하게 인도하세요. 완벽하게 인도하시는데 필요하기 때문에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 우리에게 있는 상황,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런 상황을 주십니까? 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해서 주시는 겁니다. 지금 우리 단체 여러 가지 문제들, 또 우리 교회 여러 가지 문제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셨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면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걸 찾아내야 돼요. 근데 이걸 모르면 원망하고 불신앙하고 갈등하고, 우리 가정의 문제 하나님이 허락하셨다고 생각 안 합니까? 그러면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이걸 질문해야 돼요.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언약 붙잡고 승리하는 겁니다. 그때 요셉은 오늘 창세기 어, 삼십, 어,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 노예로 갔는데 뭐라고, 뭐라고 고백하, 뭐라고 돼 있냐? 여호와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거는 불신자가 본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비밀을 요셉은 노예 가서도 계속 누린 거예요. 그 정도가 아니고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에까지도 복을 받았어요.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되었다. 여러분들이 가는 현장에 여러분 때문에 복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진짜로 예수 믿는 사람 한 명 왔더니 어, 우리, 우리 현장이 달라지구나, 우리 현장에 응답받구나, 이렇게 할 만큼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축복 누린 거예요. 근데 그 현장이 요셉이 최고 어려운 현장, 노예 현장이었어요. 그러면서 두 번째로 감옥에 가죠. 근데 감옥에 간 것이 아니고 성공 전환점이었다. 여기에서 누구 만났습니까? 정치하는 장관들을 만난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일어나는 현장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은 어려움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전환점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속에서 세계복음을 할 수 있도록 응답의 문들을 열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누린 겁니다. 나중에 창세기 사십일 장에 보니까 왕 앞에 서죠. 왕 앞에 서는데 왕이, 바로 왕이 고백한 겁니다. 이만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우리 같으면 제가 원래 꿈 해석을 잘합니다 이랬을 건데 요셉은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왕의 꿈, 꿈을 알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왕의 꿈, 꿈, 꿈을 해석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왕이 듣고 깜짝 놀라요. 이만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여러분 쳐다보면서 야, 예수 믿는 사람 다르구나, 복음 가진 사람 다르구나, 진짜로 할 만큼 응답 누리게 되시기를 살아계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마침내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응답의 자리에 세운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절대 망대를 가지고 그리고 성취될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 저와 여러분 가는 모든 것이 응답으로 하나님은 바뀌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살 팔면서 세계복음화 했잖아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의 렘넌트들이 뭐 준비하면 됩니까? 하나님이 응답할 거기 때문에 삼백 퍼센트 준비하면 돼요. 기도 삼백 퍼센트 준비하는 겁니다. 응답될 거니까. 전도 삼백 퍼센트 준비하는 겁니다. 응답될 거니까. 선교 삼백 퍼센트 준비하는 겁니다. 응답될 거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중요한 하나님 주시는 응답 속으로, 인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안 피곤합니까? 이러시더라고요. 어제도 어, 주일날 다 예배 다 마치고 어, 저녁에 이제 한 가정을 만나가지고 식사도 하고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했어요. 하고 집에 와서 하는데 아침에 딱 일어나는데 왜 안 피곤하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안 피곤하지? 제가 가만히 생각하면서 왜 안 피곤하지? 토요일 날도 제가 설교 준비한다고 열두 시 넘어까지 있었거든요. 열두 시 넘어까지 하고 자, 자고, 그리고 어제 하루 종일 이제 예, 예배하고 그 다음에 성도들 만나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어제 또 뭐 소명이 간다고 뭐 준비한다고 또 비교적 늦게 잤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하나도 안 피곤한 거예요. 왜 안 피곤하지? 제가 얼른 들은 생각이, 아 그래, 하나님 주시는 복음 안에 주시는 힘 누리면 육신적인 피곤도 이기는 거다. 그리고 세상의 여러 가지 문제, 어려움, 그것도 이기는 거다. 저는 진짜입니다. 어, 여러 가지 어떤 지금 사역들을 하는데 하나님 주시는 힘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월달이 이제 시작되는데 이천이십육 년도 저와 여러분 가는 현장에 진짜 성경적인 전도 운동이 일어나야 돼요. 근데 우리 힘으로 안 돼요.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하나님 주시는 힘이 필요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절대 망대를 가지고 이 성취의 여정을 걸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취될 언약을 붙잡으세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언약을 붙잡고 인도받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역사는 누가 하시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생명빛교회 어떻게 역사하시고 인도해 가시는지. 김도균 목사 능력 아닐 겁니다. 하나님께서 복음 가진 자 그리고 전도 선교하는 교회를 어떻게 축복하시는지 저는 그 일에 증거 누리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렘넌트 후대들 하나님 세워가시고 인도해 가실 건데 거기에 생명빛교회가 증인된 교회로 하나님 세워가실 겁니다. 어제 나가 있는데 마견 선교사님이 문자가 이게 몇 개 오더라고요. 그 나중에 이제 카톡으로 이제 연락이 오셨어요. 연락이 오셨는데 지금 이제 아마 사월 달 되면 어, 필리핀은 이제 방학을 하는가 봐요. 이제 방학을 하는데 종강을 앞두고 캠프 어, 이제 종강을 하는데 캠프로 종강을 해야겠다 이렇게 아마 선교사님이 마음을 잡수셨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 사월 달 되면 본격적으로 이제 어, 방학이 되는데 마지막을 필리핀에서 캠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캠프 하려고 하는데 목사님 오셔가지고 캠프 강의 좀 해주십시오 이래가지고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사람들이 거의 안 가, 안 가는 소외된 현장. 그러니까 아마 이제 마, 마선교사님 계시는 곳에서도 세 군데 현장으로 캠프할 건데 한 군데는 열두 시간 가야 된대요. 한 군데는 다섯 시간, 짧은 데가 두 시간. 그러니까 전혀 사람들 안 가고 소외된 현장으로 요번에 이제 학생들하고 이제 캠프 가겠다고, 렘넌트하고 캠프 가겠다고 그래 하시더라. 야 보면서 아, 감사하다. 필리핀 현장에 지금 전도 선교 때문에 선교사님들 움직이는 거 보면서 너무 감사하다. 어, 기도하면서 인도 받겠습니다. 막 이렇게 이제 제가 하고 말았는데 지금 저는 이제 그 이제 이제 소식을 듣고 통화하고 난 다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 그래, 필리핀 현장에도 증거 누릴 만큼 생명빛교회 증거와 응답들을 가지고 내가 현장에 인도받는 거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 주시는 응답이 있어야 우리가 세계를 섬길 거 아닙니까? 하나님 주시는 응답이 있어야 선교지를 섬길 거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절대 망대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성취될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은 그 언약을 반드시 성취시킬 것이다. 열일곱 살 때 세계복음화의 꿈을 꾼 그 요셉의 꿈을 하나님은 성취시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러면 이를 위해서 우리가 결론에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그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여러분, 지금 당장 응답이 안 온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언약이 분명하다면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여러분 마음에 담으세요.
하나님께서 생명빛교회를 통해서 성경적인 전도 운동 할 건데 이걸 마음에 담으세요. 삼백 제자 마음에 담으세요. 마음에 담고 한번 진짜 한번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로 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성취될 언약을 마음에 담으면 어떻게 되냐? 절대 망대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영적인 게 살아나요. 그러면 여러분들 승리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현장에서 성취되기 시작해요. 왜? 하나님 주신 언약이니까. 그러면서 세, 모든 것이 세계복음화의 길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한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세계복음화, 그 성취될 언약을 붙잡고 인도받는 축복된 한날 되기를 살아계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요셉이 받고 누렸던 그 응답을 우리 생명빛교회 모든 성도들이 찾고 누린 것이다. 어, 요셉이 찾고 누렸던 그 응답을 생명빛교회 모든 렘넌트들이 찾고 누린 것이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 어, 정말 생명빛교회 성도들이 가는 현장 현장마다 삼백 제자 일어나고 성경적인 전도 인도 일어나서 동래구 현장 살리고 부산 전역 살리고 이삼칠 오천 살린 만큼 응답 누리는 그런 축복 있게 되길 바라고, 이월 한 달도 이 응답 누리기를 바라고요. 오늘 한 날도 이 축복 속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살아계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요셉이 누렸던 응답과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찾고 누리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시되, 요셉이 가졌던 절대망대를 우리 모든 성도들이 찾고 누리게 하옵소서. 요셉이 붙잡았던 성취될 언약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가지고 인도받는 한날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승리의 걸음들을 걷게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